크리스마스 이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서로 얼굴 쳐다보시면서 축복합니다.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오늘 막 집을 나오는데 일어나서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친구 목사님들 카톡방이 하나 있는데 그 대구 서문교회 우리 친구 목사님 이상민 목사님이 성탄 카드를 딱 보냈는데 그 카드 내용에 보니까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예수님께서 커피를 끓여가지고 이렇게 따라주는 예수님하고 커피 한잔 하라 <laughs> 이렇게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웃다가 나왔는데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우리 예수님하고 커피 한잔 하시고 오늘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아침 식사하고 누군가는 커피를 살 것 같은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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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하고 우리 같이 우리 커피 한잔 하면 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복된 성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참 생각해 보면은 어렵고 힘든 또 한 해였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그만 그만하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어제도 우리 장로님들하고 우리 예산 결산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면서 쭉 보면서 참 그저 하나님의 은혜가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예, 교회가 꿈을 잃지 않고 우리 젊은 세대나 앞으로 계속 이 땅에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노력해야 되겠다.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목회를 은퇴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시기가 와 그런지 조금 철이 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해도 왜 내가 젊었을 때 이런 생각을 좀 빨리 못했을까, 이런 후회스러운 생각도 가끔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언제 부르실지 모르지만은 올 때는 우리 순서대로 이 땅에 왔는지 모르지만은 갈 때는 우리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니다. 마음대로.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의 수를 다 할 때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수를 다 할 때까지 하나님은 이 땅에 남겨두실 것이고 또 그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잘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부끄럽지 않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기도문처럼 쫙 돼 있잖아요. 예수님이 기도한 그 기도의 내용인데 우리 주님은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성부와 우리 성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 기도를 지금 드리는 그 모습이 오늘 본장에 나타나고 그 내용들입니다. 그 내용은 먼저 성부와 성자 사이에 영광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이걸 구하고, 그 다음에는 제자들의 충성을 다하라고 하는 충성에 대한 간구함이 나타나고, 마지막 부분에는 성도들의 신령한 교제를 염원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정말 서로 사랑하고 교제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 하는 이런 내용들로 십칠 장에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하신 이 기도의 내용을 잠깐 우리가 썸머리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기도의 깊은 제목을 찾으시고, 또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한 내용은 이런 놀라운 뜻이 담겨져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속하시는 사명을 예수님에게 주셨습니다. 택한 백성을 주셔가지고 구원하게 했습니다. 세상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권세도 예수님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일하셨다. 동등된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께서 독생자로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일하셨다. 인간들도 그래서 주님께서 능력을 우리가 주시면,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면 우리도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 이 기도의 내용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로 돌아가 보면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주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주시면 무엇이든지 할. 우리가 은혜 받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 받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도 속에. 자, 예수님은 뭐라고 먼저 이야기합니까? 내, 내게 주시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그걸 먼저 고백을 하고 있죠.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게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장차 구속사역을 완성하시고 하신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신 일 중에 가장 크고 중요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는, 인간을 구원하는 구속사업이 예수님께서는 최고로 중요한 일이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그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일이 예수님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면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노라. 그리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은혜를 주시면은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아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맺어져야 된다. 나에게 주시면, 주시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예수님이 그걸 지금 골자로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면. 그것이 육 절에서 구 절 사이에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서 온 것인 줄 아나이다. 아버지께서 다 왔다고 하는 것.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어 사오며, 아버지께서 주신 그 말씀을 내가 전했다. 주어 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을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나를 보내신 것, 내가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함인데 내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하니까 그들이 나를 믿었나이다. 그, 이, 그들이 바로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다. 우리가 은혜 받아야 우리의 중심의 삶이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도 시시하게 믿다가 보면은 하나님은 가끔 뒤로 다 가버리고 그냥 내가 더 많이 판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그래서 우리의 삶은 곳곳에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영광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먼저, 하나님이 나타나야 되죠. 우리의 이 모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도 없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교회에 정말 거룩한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유대인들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 모욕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을 우리가 주셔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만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나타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은혜 받아야 하나님이 먼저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 은혜 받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요, 나는 가벼워지는 거예요. 책임은 하나님께 다 가니까. 하나님 그냥 나 맡기고 살게요. 그러고 우리가 몸을 아파 보면 그러잖아요. 어떤데 야, 이걸 내가 못 이겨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나. 근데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때 그런 생각을 해요. 야, 하나님이 사람도 만드셨고 모든 것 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데, 아, 이때 나타나가지고 한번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야, 빨리 나라 이렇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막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고 나아가면은 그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픈 가운데도 나타나게 되고 힘들고 실패한 가운데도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 이 실패 속에 하나님 무슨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을 내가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중심이 되지 않으면 그냥 계속 불만만 터뜨리는 거죠. 나는 잘했는데 왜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나만 왜 이렇습니까? 원망적으로 막 나가는 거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걸 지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영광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은혜 받아야 나도 영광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도 영광 받지만은 내 자신도 영광을 받는다는 거죠. 십 절에 보면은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하나님 앞에 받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받고 나니까 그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요 나의 영광이라. 예수님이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피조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죠. 오직 조물주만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즉 영광은 주님만이 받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의 영광이요. 여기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이 증명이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택한 백성들을 보내주시고 그들로 하여 순종케 하시고 말씀을 받아먹고 기뻐하는 것은 주께 영광이 된다. 내가 예수 잘 믿고 내가 복음을 전하고 내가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주께 영광이 되고 나에게도 영광이 된다는 거죠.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적도 영광을 받으실 만한 일이지만은 죄인 하나가 회개하는 것도 영광 받으시는 일 중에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라 그랬어요. 한 영혼이 구원되고 나니까 우리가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거듭나게 되면은 그것이 내가 영광 받는 일이 나의 면류관이 된다는, 나의 면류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셨다. 우리가 주님 때문에 우리도 영, 영화롭게 된다. 우리가 다 죄인이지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되었다. 이것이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의 삶 속에 주시는 은혜잖아요. 온 세상이 캄캄하여 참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계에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우리도 환영과 분에 넘치는 대접을 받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잘 믿고 은혜 받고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도 많이 영광 받지만은 우리의 삶에도 영광스러운 삶이 주어진 자, 마치 나귀 새끼가 환영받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 태워가면서 환영받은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모시고 살다 보니까 그냥 우리도 같이 영광을 받게 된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영광은 세상에 어디도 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구원받아요. 그래서 에베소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 잘 믿으면 우리가 그 모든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에베소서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신다 그랬어요. 은혜 받으면은 지혜와 총명이 우리에게 넘친다. 또 물질을 주시면 주께 드릴 수 있는 그것도 우리는 은혜 받고 난 삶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하나님과 만나게 되면은 모든 것들, 물질도 우리는 주께 드릴 수 있고, 또 자녀를 주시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릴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사무엘을 얻어서 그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던 것도 은혜 받은 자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 외에도 무엇이든지 주시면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주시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면, 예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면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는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신, 후히 주신 것, 그것을 누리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결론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야 내가 평안하고 행복하고 모든 것이 해결되고 죽음도 그 앞에 나를 막지 못한다는 거예요. 언제 주님이 부르실지 모르지만 죽음도 나를 가리지 못한다. 은혜 받게 되면. 그래서 은혜 받은 자가 최고의 승리자요, 최고의 복된 자예요. 제가 참 좋아했던 한 대학 선배 중에 한 사 년 정도 선배입니다. 총신대학에. 그분은 이제 총신 신대원을 다 마치고 미국에 와서 초창기에 목회를 미국에서, 제가 미국 왔더니 정말 설교를 그가 그 당시에 젊은 목사 가운데는 아주 뛰어났어요. 변희찬 목사님이라고.
저보다 한 사 년 정도 선배 됐는데 부흥회도 많이 다니고 우리가 동문들이 그 만나면은 정말 아주 이렇게 뭔가는 우러러 보이고 막 닮고 싶고 이랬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사십 대 중반에 딱 어떻게 됐냐 하면은 암이 걸린 거예요. 목사님이. 하, 낙심이 돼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서 그래서 하나님 저렇게 쓰시는 목사님을 왜 저렇게 힘든 어려운 병을 주셔가지고 길을 막습니까? 결국 나중에 본인도 몰랐는데 암이 그냥 몸에 다 퍼져가지고 손을 댈 수가 없었어요. 딱 한 삼 개월 지나서 이 목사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과 마지막 제가 만났을 때 이 목사님이 저한테 강 목사 장례식에 그때 로즈힐 그 채플에서 장례식을 했는데 꼭 이 찬송을 불러주면 좋겠어 그랬어요. 마지막에 세상 떠나기 전에 막 병석에 있을 때 자기가 암이라고 했을 때 막 낙심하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운데 나중에 자기가 기도하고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쩌면은 나 한 사람을, 나 한 사람을 내가 목사인 나보다 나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지금 부른 것 같다. 나에게 이런 병을 주신 것 같다. 그래서 마지막에 깨닫고 절대로 장례식에 검은 옷 입고 오지 말게 해달라고. 검정색 옷 입지 말고 참 아름다운 옷들 입고 장례식 찬송 안 불러주시면 좋겠고 그걸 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은혜 받고 나니까 이 모든 것들이 너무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병석에서. 그래서 나는 이 찬양이 최고로 자기 자신에게 일생 동안 목사 길을 걷다가 사십 대 중반에 세상을 떠나면서 이 찬송만 붙들고 이 찬송만 부르고 이 찬송만 고백할 테니까 이 찬송을 좀 장례식 때 불러달라고. 제가 그래서 그때 조가로 이 찬송을 불러드렸어요. 그것이 사백삼 장 로버트 로리 목사님이 만든 찬송이에요. 은혜스러운 많은 찬송을 작시했던 그런 목사님이죠. 그 내용을 보면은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예요. 자기가 아프고 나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었다는 이 사실의 그 은혜가 마음에 부딪히는데 얼마나 회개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내가 그래서 어찌, 어떻게 찬양하지 아니할 수 있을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해 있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장례식은 온통 잔치와 같이 됐어요. 그 형님도 목사님이었어요. 옛날에 오렌지 한인교회 목회했던 변 목사님. 그 전부 형제가 목사님들이었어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하지 않을까. 막 구원받은 은혜를 받은 자기 심령이 너무너무 감격하더라는 거예요. 찬송하는 것밖에 내가 없는데 내가 지금 힘이 없어 고백을 못한다고. 내 목소리도 괜찮은데 내가 힘이 없어 고백을 못하니 좀 대신 이 찬송을 불러주게나. 이 찬송에 제가 의미를 좀 찾아보기 위해서 교회 음악사를 찾아보면서 원가사, 원문을 제가 한번 봤는데 원문 번역을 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나의 기쁨 위안 사라진다 한들 주 나의 구세주 살아계시니 어떠하리. 그가 어두운 밤에도 환난에도 나를 지키고 감싸주신다. 그러니 나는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죽음 가운데서 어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주가 되시는데 나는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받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맹물 같아요. 여러분, 아무 맛이 없어요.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받아야 모든 것들에 우리가 에너지가 생기게 되고 확신이 생겨서 삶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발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상가들도 예수 믿는 자 앞에서는 꼼짝 못하는 겁니다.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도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올바른 믿음 가지고 우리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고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뜨거운 열정을 여러분들이 회복하셔서 앞으로 또 맞이하는 새해, 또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에 좀 힘있게 전진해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정말